임프린투는 옷이랑 피부를 포함해 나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미니 아트 메이커입니다. 임프린투는 SKIN 모드, OBJECT 모드를 사용하며 OBJECT 모드로 의류나 노트 등을 디자인할 수 있고 SKIN 모드로 피부에 데일리 타투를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세팅이 필요한 임프린투. 지금부터 사용하는 법을 소개합니다. 준비물 임프린투, 틴트 팔레트, 파우더 프라이머, 밤 픽서, 핸드폰. 상단 커버를 분리해준 후 틴트 팔레트를 딸깍 소리가 나게 고정해주고 다시 닫아줍니다. 전원 버튼을 2초간 눌러 기기를 작동해주세요. 미리 설치한 임프린투 앱을 실행해주고 로그인 상태로 기기를 연결해줍니다. 이제 디자인을 선택해볼까요? 디자인을 선택할 때는 갤러리 페이지에서 다양한 도안들을 구경할 수 있고 키워드를 입력해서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도안을 선택했다면 기기로 전송하기 위해 임프린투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제 전송이 완료되었네요. 인쇄 모드를 선택하기 위해 하단 커버를 분리합니다. SKIN 모드를 선택했다면 파우더 프라이머를 먼저 사용합니다. 파우더 프라이머의 밑부분이 아닌 위 손잡이 부분을 열어주세요. 완전히 닫힌 용기를 뒤집어 두드려주고 손잡이 부분을 연 후 파우더를 인쇄할 부분에 부드럽게 문질러서 도포합니다. 인쇄할 때는 임프린투를 스탬프처럼 꾹 누르지 말아주세요. 꾹 누르면 인쇄가 번질 수 있습니다. 버튼을 한 번 더 누르고 롤러를 부드럽게 굴려주면 인쇄가 완료됩니다. 도안 위에 waterproof 효과를 추가하고 싶다면 잉크가 충분히 마른 후 밤 픽서를 사용해보세요. 포함된 스파츌라로 최소의 양을 퍼서 90도 각도에 최대한 가깝게 세워준 후 최대한 얇게 피부에 지그시 눌러 밀면서 발라줍니다. 스파츌라를 90도에 가깝게 세울수록 덜 번집니다. 밤 픽서는 많은 양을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두껍게 바르면 도안이 번지거나 waterproof 효과를 보기 어려우니 최소의 양을 사용해주세요.
의류나 노트 등에 인쇄할 때는 Object 모드로 설정합니다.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서 전송한 도안들을 마음껏 인쇄해주세요. 임프린투의 SIKN 모드와 Object 모드를 같이 활용해 나만의 하나뿐인 look을 완성해보세요. 부분적으로 인쇄가 되지 않는 경우에는 앱의 헤드 청소 기능을 실행해주세요. Device, 헤드 청소, 헤드 청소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LED 버튼이 하얀색으로 바뀌면 하단 커버를 분리하고 device를 종이 위에 올려서 LED 버튼을 한 번 눌러줍니다. 내용물이 분사되는 과정에 프린터 헤드가 청소됩니다.